아, 강남! 오빠 강남 아, 아 다, 야 아, 텐션 맞는어른이들이있습니다 누나 인스타 뭐예요뭐 좋아해요? 아, 이거 먹어볼래요? 음. 달아요 짠! 아, ...인 줄 알았는데 You know what? Do you know this? You just say i you get 아! 맞네! 다다다다 아, 전체적으로 뭐 있잖아 그 기가 빨리건 확실하고 이네 누나는 다르네요. 난 처음이야. 수다쟁이 입을 닫게 한 사건의 진실은. 아, oh, Hello, my friend. 오랜만에요. 요즘 we meet a lot. 진짜 많이 만나요. 좋아요. y yes. e

Oh, uh, she's so cute. How old is she? <laughs> I see you. You see me. Yeah, I see you. You see me. She's just shy. It's okay. <laughs> That's fine. You see me. Hello. Yes. She, oh my God. Hello. hello. <laughs> oh, oh wow. Oh, man, really like. 빠올래. 예 오케이. 어. 카니. 카니, 카니. 카니. 예, 니다 여보아 괜예요 강남. 강남강 강남. Do you n know 강남 아, 저야. 아, yeah, that's my s h o 예 오. Song. 오. Yeah. 오 that's your n a m 강남. 되게. 내가 봤던 사람 중에 제일 텐션이 높네요이예요 팔십칠 년생. 8 7 년생. 오케이, I'm 86, 누나누나 누나네. 누나네. 누나 누나네. 누나 누나네. 누나네. 나네 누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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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년 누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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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네 And 그래서 오늘 네. 제가 맛집을 yeah. 많이 소개시켜드릴게요. 어 진짜요? 예, 그런 것도 왔어요. 먹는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Yes, I love. 예. It. I'm 야, ready. 뭘 좋아해요? 한국 음식? I like chicken, fried chicken. f r i l i k e n I like 삼겹살. 삼겹살. <laughs> 매운 거는? It's okay. it's okay. it's okay. okay. 오케이, 오케이. 네, 집들이 많아요. 아, 어, 차는게 많아요. Yes. 그래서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저는 일단 이거 살까요? 네, 이거 사고 이거 yeah. 잠요 oh. Thank you. so you? much. 소시지랑 핫도그 하나 주세요. 와. 어머스버즈. 받을게요. 아, 근데 <laughs> 춤선이 진짜 원래 <laughs> 댄서 아예 먼저 유명하시잖아요. 안무 미언세하고 마이클 에? 잭슨 마돈나. <laughs> <laughs> 잠깐만 진짜로? 촬영 <laughs> 저어 접어, 접어. 네. 그 미언세 캔셋 안에 제 안무 있어요. 에? 네. <laughs> And then also Michael Jackson music video 다 directing 했어요. 이야, 대단한 분이시네. 아니 아까 오프닝 때와해 가지고 약간 좀 우리 쪽인 줄 알았는데 아이 그 게왜 <laughs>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마취청 없어요 저 인터뷰 지만 좀... 마취청 없나? 마취청 어, 이 정도 텐션이 있어야 해외 사람들 그렇게 할수 있는 것 같아요 누나 인스타 뭐예요? 인스타? <laughs> 카니 원스1 6 오오오오오 오오 누나 누나 Yeah, so I choreographed this. 와 <laughs> <laughs> wow, 대박. 엄청 스타분들 하는데도 왜 이렇게 엄청 겸손하네요 사람이. What is that? Ah, like, oh, 안녕세요 like, I'm, like. I'm yeah, I'm actually a really shy person. Very shy person? 에 말도 안 돼. A little bit. Little bit. I love a uh, Han River View. 한강리버한 한국에서 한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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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에는 한국에서 한국에서 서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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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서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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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에서한국에한국 i 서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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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한국한국 식사합니다. 식사합니다. Yes. 누나. 네. 노래 나. 나. What? 식사합니다. Which one? 2 o s t Oh my god, really? Yeah. Okay. Yeah, okay. okay. So really, like, 식사합니다덕분에 <laughs> 네. 한국 왔어요. 아 한국 진짜요? 왔어요. 네, because the food 네. like 음식이 너무. 맛있어보였나 야, 아, yeah, 궁금했어. 윤도준 큰일했네. 윤준준. 땡큐 so much. 땡큐. 윤준준. 땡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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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도준 말하고 싶어요. 같이 <laughs> 먹자. 지금, 오케이, okay, 아, 배고파요. 배고파요이제 파. 밥... w i s the food. 어 자, 그러면 이거를 이게 불닭이잖아요. Yes. 예. 음, 맛있겠다. 오, 불닭스. 근데 오 마이 갓. god. 네. It looks it looks so red. 오케이, 네. okay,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그냥 이렇게 뭐안 매운가? 음. 아 너무 아안 매워요? 매워요. 오랜만이야. 어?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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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아드레날린. I 아, k n o there is something. 아. 야 이거로 살리네. 매운데 안 열려. 소리 손이 떨려. 시선이 떨려. 시선 심해! 려 이거 한국 사람들이 많이 하는. 바나나 라떼, 많이 라떼, 라네 그래도 떼 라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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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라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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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떼 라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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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해서 이거를 여기다 넣고 먹는 거. 어 진짜요? 어이. 오 스파게티. 좋에요 우! 매운? 응? 이것도 매워 매워? This is so good. 어 uh, good. 어 oh, good. This is amazing. Why my husband never 이거 맛있네. 이거 되게, 이거 되게 맛있네. 오케이, <목소리도> okay, you k n 오케이, e x p e r i 할게요. Wait. 하나. 하나. And then with this. <목소리도> I'm g 아, 아, 조금, yes. 아, 조금 매웠으면 좋겠구나, 누나가. 아, yeah. oh, with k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음. 이거 맛있네. So amazing, right? 이거 되게 맛있네. 나폴리탕나폴리 oh. yeah. 먹으니까 훨씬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아, 이게, 이게 조금 매워야 되네. Sorry, I'm keep eating. i m sorry. I'm g o n just keep eating. 누나 오늘 많이 먹어야 되는데. Oh, uh, yes. I can. 아, 근데 많이 움직이니까 또. 음, 어. 너무 맛있어. 맛있어요? 응. <laughs> <laughs> did you try t h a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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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 맨날 먹어 가지고. 오늘 먹방대. 먹방대. <laughs> you h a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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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PD 님보다 더음슴네시하나 더, y e 하나도 알려 드릴게요. 맞죠? 이게 불닭 떡볶이. y yes. e 떡볶이 and yes. 만두스. oh. 이게 보여. 오케이. 치즈를 넣고 스트링 i n g c h 오호오호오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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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Oh <laughs> <귀엽네. 웃음> <laughs> 딱 좋아. 네. 만두랑 너무 잘 어울린다. 나 진짜 오늘 좋아. 오늘 피티. I'm sorry. 누가 인상한 거야? 음. 와 그렇게 안 맵고 딱 좋다. 음. 요리야 요리 너무 맛있다. I love you Korea. 아. 진짜 한국 진짜 너무 사랑해요. 진짜 이렇게 먹으면 음. I always remember 아 이거 때문에 한국 왔어요. 음. 푸드 때문에. 근데 오늘 사실은 할 응. 때가 많아요. 예, yeah. 네, 딱 세네 군데 있으니까 네. 맛집을 소개해드릴게요. 네네. 다저멤버 p p l 한개가 있어가지고. 아 PPL? 아, PPL. 맨들맨들해 이거 때려야 때려. 되는 거이 <laughs> 연습하는 거? 빡빡. 화이팅! 화이팅! 아니 비염새 춤도 추면서 <laughs> 이걸로 긴장하면 못 가냐고 이거. 이것도 힘들어요. <laughs> 네. 어. 어? <laughs>

완전 yeah. 부들부들 하는. 네. 어 yeah. 뭐야 이거? Yeah. 뭐예요? This one is l 네. Like a cream. 네. Yeah. 이거 발라주면 음. 수분이 싹스면들어서 아. 각질 o u 아 각질 out. Yeah. 아 건조함도 <laughs> 네. like 싹 사라져. 싹 사라져. <laughs> 요한말왜 이렇게 잘해? 아 그래요? 네. <laughs> 이거는 하나 사면 하나 더. This one. 이거 하나 사면 미니 손어. Yes. This is amazing. Ciao. My favorite. Yeah, let's go. 사장님. 네. 들어가도 되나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서 와. 이거 새우 페이요? 딱새우, 딱새우. 쉘 좋아해. 아, 새우 좋아해요? 새우 is my favorite. 카니가 그러면 새우 좋아하니까 그럼 산낙지 주세요. 어, yes. 오 아, 네, 물. <laughs> 오, 오 아, 이렇게. 혹시 참기름 여기 안에 있어요? 참기름? 올리브유. 올리브유, 오. 왜? 네. h Wait, what? it's olive oil? 네, 올리브 I love you. 아? <laughs> 갑자기 고백을 한다고? 사람 오케이. 고백을 한다고? 어. You know, I have 진짜 올리브 i 딕션 있어요. 아 사람들이 네. 담배 필요해요? 네. 나 올리브 필요해요. <laughs> 기분이 안 좋으면 올리브 먹어요. 어? 그래요? 기분이 좋으면 올리브 먹어요. 자유 하면 올리브 먹어요. 미용실 네. 연습을 하면 올리브, 올리브 먹어요. 먹는데. 아, 그 전에 올리브를 좋아요 진짜요? 좋아해요. 네. 어. What is that? 야 아. 아. 어, 아. 아. 아! 어, 지금 바로 죽이. 네. 와우. 이거 주

Sandakte. That, like, you know, very strong feeling. do okay, care Adweo. Yeah. Actually, Sulmogorka. You're right. You want? You want? No, Okay! Okay, okay. Oh, wow, that looks. Oh! 스위티네? 네. Oh, 네. 마법이 있습니다, 이게 이게. 예. 수다 네, 어. 네. 아사나치 앤 치즈. 우와, 살아 있어, 살아 있어. 우와! o 이스무 비욘세. 마이클 잭슨. 비욘세, 비욘세, 마이클 잭슨보다 포미친. 이! This is life. This, <laughs> this, this is this, this is life. This is life. <laughs> Okay. Oh. oh, this is so good. she oh, got And I feel like the mat is going. Oh, yeah. Wow. What is this? Oh, this is a wow. head. Wow. Uh -uh. Oh, Juice money, sir. Okay. Juice money, Joe. Okay. 누나 다르죠? This is 음, 욕하는 거 아니에요? 고 다음 <laughs> 쌈바 알려드릴게요. 쌈바 소스 조금 올리시고 누나 좋아하는 치즈. 예예예예 uh, yeah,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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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yes, yes, 치즈. 자. 와우. 와우. 아, 진짜 맛있다. The real taste. 네. 칼 m 매크 소 n a 진짜 매콤한데 치즈랑 마요네즈랑 잡아주고 네, 네, 네. 크리미하고 하고 하는데 너무 응. 잘 맞아요. 천재분들이 여기죠. 렇죠오 어? 어. 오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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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먑려> We doing chanyeon today? No. It feels like we're hanging out. No. Yeah, we're just eating. My job is amazing. shown good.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이거? <laughs> That's amazing. Thank you. <laughs> wow, there's a lot 어, of people that keep here. 연예인들. Oh, CL? Oh, CL, CL. Wow. t w e n t one, Okay. 게 유명한 가게여 고 네. 네. Uh -huh. 이 이거, 이거 뭔지 알아요? This is 소뚜권. So 서뚜껑. 뚜껑. 뚜껑. 네. 그래서 여기 기름이 있어서 네. 이걸로 이제 삼겹살을 굽는 거예요. 아 삼겹살이라 미나리. 와. 사장님. 네. 이 인분? 삼 인분 주세요. 네. 삼겹살 자주 먹어요? Of course. Of course. What, what is that? This is this is kimchi and tofu. Oh, 아우. Wow. This is 미나리. Oh. 미나리. Yes. 미나리. It 돼요? looks very beautiful. Beautiful? 빨리. Come b a c e 배고파요? Yeah. <laughs> 여기 멍빵대이니까. 멍빵대이니까 yeah. 먹어야죠. 그러니까. 네. 나도 나도 많이 먹어야 돼요. 왜냐면 속 아, 깨고 가야 되니까. <웃음> <웃음> 네. 기름이 많이 튀어서 조금만 기름 아, 오! 와우. 와우. 아, 와우. 아, yeah. 돈 <laughs> 세게. 와, 빡세게. 이제 웃으니까 다 그죠? 왜게 빡세게. 누가 생각했을까? 먼저 삼겹살 굽는 거. 어? 예? 왜? 어? 어? 예? 아주. 대화가 안 돼요, 저희가 지금. 안뜨요오케 okay? <laughs> 네. 아, oh, 얼마나 일하셨어요, 여기서좋요저한 3년 정도. 3년 정도 오래 하셨네. 그렇죠? That's why she's like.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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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뜨고 안 뜨고. 예. Yeah. 아, 아, 아. 원래 비영세. 비영세? <laughs> <B 형세, 웃음> 마이클 잭슨. <laughs> 네. 또또또 악무가 스아 강남이. <laughs> 갑자기 없어 보이잖아, 갑자기 <laughs> 비영세 마이클잭슨 다음에 강남이 오면 어떡해? 어, 이제 기름. 어? 와! 와! 뷰티풀! <laughs> 노래가. You <않더러>. are beautiful. <laughs> 노래가터 n no <laughs> oh, 맛있겠다. 와. o okay, k so you have to absolutely eat 김치 with kimchi. 김치 진짜! 진짜! 아치치뭐이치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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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laughs> oh 음음 아, 이거. 음, 음. 이거만 치나치치치치치치치치치치치치치치명치 음, 음, 뭐? 미나리랑, 미나리랑 먹으면 향이 좋아요. 아 진짜요? 치치치치치치치 어? 울, 겠다 울겠어, 이 누나, 가 울겠어. 이, 이, 그 아, 근데 누나가 이제 미나리까지 좋아해 주니까 음, 기분 음, 음, 좋네요. 응. 음. 음. 그 미나리, 실시 처음 먹었어요. 응. 음. More fresh touch of the 겹살 상큼하니까, 계속 들어가는 음흠. 이게 마법의 야채. 음. 야, 진짜 너무 맛있긴 음. 하다. 음? 미나리! That's amazing! The. Okay. 아, 이게 이 시간 소주는 예술이에요. This is my favorite. 오. 미나리. Really? Yeah. Sorry. 아. 지금. 맨날, 맨날 바꿔. 아데 진짜 미나리를 엄청 좋아네요 엄청 좋아해요, 지금. 음. 누나 지금 어디에요? In, in France? Paris. Paris? a n c e Paris? Paris? 아 프렌치 파 Paris? Paris? You d i d 미국의 수도는 어디예요? 수도는? You don't k 어디예요? 워싱턴. 뉴욕 아닌가? 워싱턴 no. 아, 워싱턴 no. DC. 뭐스털리아와? a u s t r a l 호주. 어, uh, 캔베라. 시드니 아니고? 네. No. 진짜로? 오 마이 갓! 누나 칼국수 나온대 <laughs> 와술 많이 먹으면 This is miracle 단수한 <laughs> 물 페스티벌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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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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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부대찌개, 김치 찌개 진짜 오월 아, 누이야월드 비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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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누 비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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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요 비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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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누비어요누 비누 어누 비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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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술안 마셨는데 저래가지고 술안 마셨어요. 에이. 근데 오늘 왜다 맛있어요, 진짜요? 조심하 아니에요. 잘했죠. 어. It totally changed because 너마시니까 진짜 받꾸 계속 받꾸 Yeah. So now right now my number one is the 칼국수아 예술이네. 사람들이 이런 국물 먹으면. 시원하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나 그거 진짜 아직도 이해가 파이가 제일 깨 형. Yeah? 사무실 있을 때 yeah? 그, 거기 사장님이 네 일본에 와서 네 우동집으로 갔어요. 음 응. 전날에 술을 많이 먹었어. 응. 그래서 강남아 야 시원한 거좀 시켜봐. 그래가지고 내가 냉우동을 다섯 <laughs> 개 <5개> 시켰다. 욕을 <laughs> 욕을 많이 이렇게까지 욕을 말. 장소리 장소리. 찬소리처 먹자. l e t 안녕하세요. 진짜 네. 오래된 감이에요. 30년 almost our age. Yeah. It really look like 90s vibe. 예. 네. 완전 옛날 고대로 yeah. Oh my god. 이거. 오! 오 와우. Oh my god. Yeah. Oh. 안에 보시면 야채랑 국면이또 들어 있어요. 네, 같이 이렇게 어울려서 먹으시면 맛있을 것 같습니다. 뭘 먹? 뭐, 뭐다 같이 먹을까? 이 정도면? <웃음> <웃음> 이거는 처음에 왔어요, 지. 아, 이거는 처음에 오고 처음에 상급살 갔어요, 지. 어? 블러요 여기 아니라. 음. 아, 이길 수 있다고. 이 가게에 이동할 때 한마디도 안했어 매니저랑 음, 나 처음이야. 나 매니저랑 한마디도 안한거 처음이야. 내가 말하기 싫은 거 처음. 이 누나는 다르네요. 어. 아 와우, 와우, 오 마이 갓, 우와 진짜 맛있게 먹는다 진짜 누나 먹고 으면 맛있어 보여. 오 마이 갓. 이 누나 많이 먹네. Mm. 근데 웬만하면 좀 많이 먹거든요. 아 그래도 약간. 어. We can do even more. So what we're gonna do is. We r e gonna keep 계속 actually go somewhere and you guys can go. <laughs> yeah. yeah yeah. 나중에 연락 드릴게요. Yeah, yeah. Okay, yeah. 네, 안녕. 네, bye. Okay, let's go. Let's go. Let's go. 다른. 그냥 네. 나중에 연락할게요. 네네네. 네, 네. Okay, 네. bye. 네. e out of 10. n oh. Yeah, c u z he s really better than me. Real number one. Okay, k a n 할께요 네? 어네어 네? 어, 근데 어나 눈물 날것 같아 어떡해 왜? 네? 칸이야 할머니 I'm so sorry 어떡해 Now she's finding finally... I'm so sorry 응 어머 어떡하면 좋아 할머니! <뭐라> <떠올리고 결혼이 뭐라> <이 뭐라> <회원님, 뭐라> 나 지금 펀크를 해줘요 오케이? He's not gonna 바람피운 me, right? Oh, Did you check? <Ben. 자>. <뭐라> 자르냐고 없어? 어디 <뭐라> <뭐라> 자르냐고 <뭐라> 시다 꺼리지 말고. I feel like he's my 아버지 right now. Are we doing? Yes. Okay. 얼굴에서 기침하는 거거든요. Bitch. b <laughs> r i e n d please contact me. Yeah. You know Quango with all of this.